너무너무 괴롭다가 예수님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말씀했어요. 회개한 후에 오늘 구원이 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삭개오는 혈통적으로 유대의 자손이. 그런데 혈통이 구원받는 거. 회개하고 속인 거는 네 배로 갚고 새로운 삶이 새로운 삶 행위가 실천될 때 예수님이 공적으로 선포하세요. 오늘 구원이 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진짜 아브라함 자손이 됐다. 우리의 혈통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은 회개하고 주님에게 온전하게 사랑받는 성도의 비결, 참된 섬김이 있어야. 오늘 구절 말씀에서는 사랑의 수고라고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사랑받는 것은 누군가 수고했기 때문에 나타난 열매고 향기. 사랑받는 사람은 수고해야 누군가 사랑을 받고 섬김을 받을 수.